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니로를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요. 오늘 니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별로라고 했던 투톤 차량이 아니라 원톤 차량을 한번 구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투톤은 그렇게 별로라고 하셨는데 과연 원톤은 어떤 느낌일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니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부분이 거의 없어요. 휠이랑 그리고 옆부분에 저 C필러 쪽에 가니쉬가 투톤이냐 원톤이냐 이 정도 차이만 있는 건데, 같은 블랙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블랙이랑 카키랑 섞여있는 차량은 조금 너무 튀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번 니로는 아예 검정색으로 처리되어 있으니까 이게 더 깔끔하고 낫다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차량을 보고 나서 다시 한번 투톤 차량 사진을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 니로가 허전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니로 같은 경우는 이 C필러 쪽이 굉장히 넓잖아요. 이 C필러 쪽이 굉장히 넓은 이 정도의 두께를 자랑을 하는데 윈도우는 여기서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C필러랑 D필러 사이에 채워주는 장식이 아예 없습니다. 특히 이 차량이 검정색이라서 그게 좀 더 심해 보이는데 보통 차량들은 일반적으로 이 정도 두께가 되면 크롬을 더한다던가 아니면 아예 창문 뒤쪽까지 다 뺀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 D필러 쪽을 좀 더 날렵하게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 니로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투톤을 만들 걸 염두하고 만들어서 그런지, 그러니까 이 차량이 검정색이라서 더 밋밋해 보이는 것도 있고 또 이 차량이 검정색이라서 원톤이 더 깔끔하다고 느끼실 분이 있다는 것도 저는 압니다. 그런데 저한테 선택권을 주고 원톤이랑 블랙과 카키 이 조합 중에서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블랙과 카키를 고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저 휀더 부분이 너무 넓기 때문에 저기에 포인트를 주지 않으면 차가 굉장히 밋밋한 듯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니로 같은 경우에는 테일 램프도 엄청 얇은 편입니다. 테일 램프가 거의 부메랑처럼 이렇게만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측 후면부에 장식이라고 할 게 거의 없어요. 디자인이란 디자인은 전면에다 다 몰빵해놓고 측면부, 후면부는 꽤나 밋밋한 느낌을 보여주기 때문에 저 C필러의 색깔을 다르게 함으로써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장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니로를 선택하실 분들은 이 색깔 배치를 꼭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상하다고 느낀 거는 검정색에 오렌지가 조합되면 진짜 이상하거든요. 그런데 검정색에 카키 이 정도는 무난하게 괜찮을 것 같고, 하얀색에 검정색 이것은 약간 젊어 보이는 느낌? 그러니까 안 좋게 말해서는 양카 같은 면이 있긴 하지만 그 조합도 괜찮을 것 같고, 또 뭐 다양한 조합이 나올 수도 있겠죠. 태극기 에디션으로 파란색에 빨간색 포인트 이런 것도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색깔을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투톤 색상이 돈이 더 비싸다 그러면 사실 투톤 색상을 권장드리지 않지만 같은 가격에 투톤을 선택할 수 있다면 저라면 무조건 투톤을 선택할 것 같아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연비가 조금 더 좋은 조금 더 작은 휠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16인치 휠인데 휠 때문에 조금 더 힘이 빠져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연비를 위해서는 16인치를 선택하는 게 좋으니까 많은 분들이 16인치를 선택할 것 같은데 실제로 16인치의 휠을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뭐 그렇게 작고 못생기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보통 정도는 되는 그런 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젊은 분들이나 아니면 개성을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도 색깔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전면부 디자인은 기존 니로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서 이런 부분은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원톤 니로에 대해서 살펴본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라리 측면부 디자인은 이 구형 니로처럼 이 윈도우 라인을 조금 더 끝까지 뽑아놓는 게 더 낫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오히려 그 밋밋한 니로 신형보다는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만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